안녕하세요. 뚠뚠니터뿌입니다. 오늘 제가 소개해 드릴 영상은 뜨개가 아니라 이 닛픽스 클락 바늘이에요. 너무 이쁘죠? 케이스가. 회색에 이거는 이제 숏팁에 롱팁인데 어, 케이스부터도 너무 고급지죠? 얘네 닛픽스가 이제 케이스가 좀 지갑처럼 바뀌었는데 이렇게 해서 열어보시면 여기 지퍼가 있고 여긴 지금 아무것도 없어요. <laughs> 그 다음에 이렇게 보시면 바늘이 있는데 와, 이 바늘이 이거 영상으로 표현이 안 돼. 정말 진짜 너무너무 예뻐요. 색깔이, 색감이 진짜 예술이야. 얘네는. 요번에 클락 요게 정말 너무 이쁘게 색감이 빠졌어요. 이게 리미티드라는데 지금 삼 점 오 밀리미터에서 숏팁은 육 밀리미터까지 나오거든요. 근데 요게 이 닛픽스 숏팁이 한 육 센티미터 정도 돼요. 그래갖고 딱 잡고 뜨기도 되게 편하고 사용하기가 정말 편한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거기다가 이렇게 여시면은 여기 이제 케이블하고 코마개하고 마커하고 다 들어있는데, 아, 지금 케이블이 더 넉넉히 들어있거든요. 꽤 여러 개 들어있는데 지금 제가 편물에 걸려 있어서 구성도 되게 알차고 좋아요. 가격도 너무 저렴하고 이게 그래서 진짜 코코볼로보다 얘가, 아, 왜 안 잠기죠? 코코볼로보다 얘가 한 열 배는 더 좋은 것 같아요. 앞에도 뾰족하기도 조금 더, 더 뾰족해진 것 같아요, 얘네가. 근데 이제 이게 코팅이 돼 있어서 이게 코팅이 좀 벗겨지면 사용하기가 조금 불편하더라고요. 코가 좀 걸리기도 하고 그래갖고 조금 그게 좀 아쉬운데 이 닛픽스의 그게 매력인 것 같아요. 이 편물이 떠지는 게 너무 잘 떠져요, 진짜. 그래갖고 주변에 이제 그냥 스텐 바늘을 추천해 주세요 하면은 저는 치아오구를 추천을 해드리는데, 그냥 바늘을 추천해 주세요 하면은 전에는 타꾸미를 추천해 드렸거든요. 근데 요새는 클락 사세요 해요. 클락이 정말 제가 떠보니까 너무너무 잘 떠지는 거예요. 그래서 롱팁도 구성도 너무 좋고 삼 점 오 밀리미터부터 팔 밀리미터까지 있거든요. 그러니까 얘네도 이것도 칠 밀리미터 바늘은 없어요. 그래갖고 뾰족하기도 되게 뾰족하기도 해가지고 그 무늬 넣을 때도 되게 좋고, 저는 니트프로가 진저가 싫은 게 앞에가 너무 뭉툭해서 무늬 넣을 때 너무 불편하더라고요. 저는 조금 앞에가 뾰족한 걸 선호하는 편인데, 그래서 제가 타쿠미나 치아오구를 좋아하거든요. 근데 타쿠미만큼은 아닌데 굉장히 좀 뾰족해요. 전에 그 닛픽스 하면 코코블루 좋아하시는 분들 되게 많더라고요. 근데 코코블루보다 오히려 좀 더 많이 뾰족하더라고요. 그래서 근데 뾰족하기도 뾰족하지만 이 떠지는 그게 코코블루보다 한 열 배는 더 좋은 것 같아요. 스텐의 장점과 나무의 장점이 결합된 것 같아요. 그래서 스텐처럼 대신에 뜰 때 미끄러지지는 않은데 나무의 빡빡함은 없고 부드럽게 잘 떠지는 것 같아요. 거기다가 이 케이블의 구성이 지금 이렇게 보시면 여덟 개인가 돼 있어요. 그래서 짧은 육십 센티미터 줄부터 해갖고 백이십 센티미터 것까지 굉장히 구성이 알차게 잘 돼 있더라고요. 근데 이 닛픽스가 좀 자기 주장이 강해서 처음 쓰시는 분들은 조금 힘드실 수도 있는데 익숙해지면 괜찮으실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이 닛픽스의 가장 큰 장점이 호환이 많이 돼요. 마인드풀링하고도 호환이 된다고 하고 랜턴문하고도 호환이 되고 또 어디하고 호환이 된다고 그랬는데, 아, 진저! 니트프로하고도 호환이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모로 되게 이거 쓰시기가 좀 편하실 것 같아요. 그래서 바늘 구입 예정이 있으신 분들은 어떤 거 사지? 하고 고민하시는 분들은 요거 한번 고려해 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게 근데 이게 한정 판매라 오랜 시간 고민을 하시기에는 조금 그렇고, 근데 진짜 색감이 이게 영상으로 표현이 좀 안 돼서 너무 아쉬운데 이렇게 빼서 보여드리면 소리 들리세요? 이게 나무 소리 같지는 않잖아요. 이렇게 이게 편물이 떠질 때 이 소리가 스텐의 그 소리도 아니고 나무의 그 소리도 아니고 이렇게, 아, 이게 색감이 이런 색감이 아닌데 진짜 하-, 보여드리고 싶은데 떠지는 느낌과 색감이 정말 너무 마음에 들어요. 그 소리밖에 할 말이 없어요.
그래서 바늘도 정말 마음에 들고 요게 한 십이 센티미터 정도 되더라고요. 그리고 구성도 너무 알차게 잘 돼 있어서 요거는 하나쯤 구비해 두시면 정말 좋을 것 같아요. 오늘도 질투하세요.